이제 여기서 도끼 맞으면 킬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킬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띵띵스. 모데카이저를 해? 뭐지? 좀 희한한 사람이네. 출발해봅시다. 자, 일단 부패 물약 가고, 자, 출발해봅니다.
형씨, 내가 좀 잘 나가거든.
자, 바로 그냥 가고 있으면 찍어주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방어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 요 정도 거리 딱 좋아요. 야야야야, 뭐하냐. 저걸 왜 당해, 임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온데니깬.
아, 형씨,
온다니까, 씨. 바보야, 뭐야, 이거.
언니들한테 데려다줘.
왔다, 왔다. 걸렸어. 피 닦았죠? 조심히 사십시오. 스침 갑니다. 근데 이거 찌를 수도 있어요, 지금. 약간 날카로워가지고, 렉사이가. 조금만 타이밍 있다가 레드 시작이라가지고. 조금만 있다가 뭐 딜교환을 하든가 뭘 하든가 합시다. 돌았네, 이거 와이카노 자꾸.
깔끔하게 또 딜교환 한번 해주고. 싹싹 빵 빵 해주고 피해주고 라인 조금씩 조금씩 태우면서 갈게요. 카봄스 빵 빵 좋아요. 피해주고. 할 게 없거든 이러면. 빵 빵 먹어주고 좋아요. 깔쌈하네요 형님. 아 그럼요. 아무것도 못하잖아 그냥. 상 맞춰주고 까비 피해주고 이런 느낌으로다가. 근데 괜찮아요 끌려가도. 뭐 별로 뭐 그런 거 없습니다. 자 일단 카직스 깔끔하게 위에 거 먹어주고 있고요. 안 돼요? 잘 먹어 친구. 나 근데 경험치 딸리냐? 한 마리 좀 비었나? 아, 한 마리 놓친 거 뼈 아픈데. 카봄스. 유지력이 또 모데가 또 나쁘지 않아가지고 요런 식으로 또 먹으면 또 빡시긴 해요. 자, 여기 와드 박았다고 얘기해주고요.
얘가 좀 놀지.
천천히 계속 라인 태워준다는 느낌으로다가 가줍니다. 안돼 안돼, 졸라 아프네. 아이씨, 저렇게 시작하면 안돼. 레벨 하나 딸려가지고. 일단 라인이 이러면서 밀리니까 이제 킬각을 한번 봐야겠죠. 이제 슬슬. 일부러 약간 당겨놓은 거예요, 먹으려고. 약간 키워서 먹는다는 느낌으로 살짝. 딜 아프다. 모데 뭐 상향됐나? 왜 이렇게 아프지 딜이? 깔끔하게 이렇게 먹어주고.
일단 얘 없다 얘기해주고요. 선육렙 찍었고 다라랑 먹어주면서 집에 갔다 옵니다. 대포라인 처밖에 놔둬놓고 집에 갔다 오면 개꿀이죠 리얼. 뭐 꿀이 아닐 수 없죠. 아, CS 개 깔끔하다고요? 그럼요. 띵띵태 하면 또 CS 먹는 거 아이가 또. 느낌 아시면서 형님 또. 여기서 약간 기다렸다가 속도의 장화 뿅! 갑시다. 저도 뭐 걸어서 가줘도 나쁘지 않겠죠. 라인이 밀리니까. 해봐 해봐 해봐. 왜 안 해? 아이씨. 하다 말아 왜. 아, 이거 하지. 이거 먹어라. 나 가는 중. 잡았다 이거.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살짝 들어갔다가 나오면 프리징 되죠. 모데는 올라프 못 이깁니다. 다음. 그러니까 7분 퍼블이 되게 오래됐네요 생각보다. 나 되게 근데 되게 잘하고 있었다고 생각해. 야, 그거 씨발 잘못하면 나 진실의 방 끌려가잖아 이거. 나 집에 갔다 와야겠다 이거. 오! 띠용님 반갑습니다. 이게 또 띵띵태식 운영이씨. 보여줘버리잖아 그냥. 그게 중요한 거예요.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인지 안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인지 잘 판단을 해야 된다 항상 게임하면. 나처럼 이렇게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으면 뭐 상당히 강한 친구다 이래 볼 수 있지. 까비 이 새끼 노플. 렉사이 노플. 뭐야 CS 개 털렸네 이거. 뭐 bottom 뭐 그냥 아예 개박살났네 지금 보니까. CS 차이 뭐고 이거. 야 한번 땡겨봐라. 땡기면 나 너 죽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봐라. 내 니 킬 따줄게.
알아들었어, 형씨?
그래도 저렇게 CS 밀린데 안 좋은 게 어디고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하다 용해. 난리 났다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도끼 맞으면 킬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킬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 깔끔하게 또 보여줬고 top은 뭐 거의 끝났죠 이제. 형님 무지막지하게 기다렸어요. 아, 기다려줘서 고맙습니다 똥똥태님. 그래서 또 이렇게 또 멋진 깔끔한 섹시한 모습으로 돌아왔으니까. 십상남자시네요. 아, 띠형님 고맙습니다. 재미님도 고맙고요. 아, 그럼요. 띵띵태 클래스 알잖아. 알면서 그래 이 형님들 또. 나는 또 쉬다가 와도 다르잖아. 다이아로는 나를 막기 힘들어. 마스터 정도는 돼야 돼. 어림도 없지. 바로 쓴맛. 자, 일단 이거 하나 가지고 일단은 뭐 평타를 또 모데카이저가 좀 나쁘지 않게 많이 치는 편이기 때문에 하나 사주고 또 뛰어갑니다. 이제 그냥 아까처럼 눈 맞추면 뒤지는 거예요. 또 뒤지는 거예요 그냥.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요. 그럼 좋죠. 빵. 제발. 어허야 나이스. 이제 내가 신발이 저 친구도 있고 저도 있긴 한데 이러면 킬이죠? 맞았어요. 이러면 킬이에요. 네, 괜히 킬이라고 한 게 아니에요. 나는 확실한 킬만 킬이라고 합니다. 자비가 없잖아요. 아, 말하는 거 재치 있다고요? 아, 그럼요. 입담으로 지금까지 방송해온 사람인데. 자비가 없다니까. 6살 때부터 잘했다니까. 나 올라프 그냥. 만나면 뒤진다니까요 그냥. 괜히 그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만나면 뒤져요 진짜. 그냥 방법이 없어. 얼굴 마주치면 죽는 게야 그냥. 옛날부터 뭐 또 유명했죠. 띵띵태 선수는 또 얼굴만 마주쳐도 죽는다. 눈빛만 봐도 예, 아, 알 수 있잖아. 아, 예, 아, 뭐야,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랑 떴네. 아우, 씨. 아, 캐틀 트리스타나 원딜 둘이면 좀 빡신데, 나도. 감당 안 되는데. 실각이 저래 나온다고요? 그게 또 올라프지, 뭐. 그래서 얘기했잖아요. 띵띵태 방송만 봐도 플래티넘까지는 그냥 한 번도 안 지어갈 수 있다니까. 내가 괜히 올라프로 티어 올리기 쉽다 그러는 게 아니에요. 진짜 쉬워요, 올리기. 이거 160원 먹고 갈게요. 자, 달달하게.
야, 그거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거 씨발 사고 날 것 같. 밟지 마라, 더. 아, 이거. 와, 뭐야, 딜!
적을 처치.
오, 존나 세네.
더블 킬.
오, 쉣. 왜 이렇게 세? 뭐야, 방금. 거의 잘 컸어. 4kill이야. 오, 존나 잘 컸네. 왜 씨발, 왜 이렇게 세나 싶었다, 이거. 전령 봐줘야 돼요, 이거. 가자. 오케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라인 주도권 있을 때 형 팀원도 따라주네요. 아이, 팀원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지. top에서 드리블 해주잖아요. 이렇게 느낌 있게. 그러면 사실 질 수가 없어요. 꽝 해주고. 팀원은 만들어가는 거다. 이거 약간 상당히 명언입니다. 여기서 기다려줘요. 모데카이저가 올 때까지. 만나면 또 죽거든요, 얘. 나 어디 갔지? 얘 이거 먹으러 갔나? 뭐지? 얘 어디 갔어? 뭐야, 얘 어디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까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또 정리해주고. 무슨 씨발. 가자, 이거. 안 된다, 이거. 아, 저, 왜 이렇게 세, 트리스타나? 야, 나가 잘 컸는데, 트리스타나 너무 잘 컸는데, 이거. 아, 큰일 났네. 아, 이거 어떻게 이기노? 트리스타나 너무 잘 컸는데? 조이랑 두 개 차이나, 레벨. 뭐야, 너? 아, 우리 하이머딩거라 가지고 답도 없는데, 이거. 카직스가 하나, 너무 느낌 없는데, 방금. 던지고 반대로 절로 던졌으면 맞았을 것 같은데. 모데카이저가 절로 갔네.
난 형수바다의
아, 이거 게임 또 지게 생겼네. 하... Bottom 조졌다, 근데.
야, 이거 와봐. 이거 미드 풀자. 이거 빨리 미드 말 밀어야 된다 내가 봤을 때. 트리타는 왜 잡지 저거. 씨발 큰일 났네 진짜 이거. 까비. 죽었어 저거. 나이스. 그렇지. 만들어주잖아 내가 또 이렇게. 아니 근데 내가 만들어주면 돼요. 계속 게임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메이킹 해주잖아 내가. 다시 top 가고 메이킹 해주고 top 가고 이런 식으로 ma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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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한방 메이킹 이런 느낌. 메이킹 해놓고 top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이런 밀리는 라인에는 빨리 밀어주는 게 좋겠죠. 아, 어떻게 운영도 잘하냐. 아, 그래 다이아 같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이아 이게 쉽게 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친구한테 내가 질 수도 있거든요. 까비. 아, 맞았으면 가는 건데. 조금 아쉽고요. 트리타나는 내가 혼자 잡기 좀 힘들어요. 저 회피기 있고 미는 것도 있어가지고 궁 끝나면 밀어버리면 그만이라 가지고. 이러면 라인 밀어놓고 이제 제가 오히려 미드를 가면 됩니다. 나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앞에 거 봐줘요. 괜찮아요 이거. 앞에 거 카봄스 베이비 해주고 이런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둘이서 잡는 거였거든요 저건 내가 봤을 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버리고 바로 가준 겁니다. 이런 식으로 미드 다이브를 봐줘야 돼요. 이런 라인을 밀고 그 라인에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항상 앞으로 뒤로 해주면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이런 느낌으로 약간 부드럽게 운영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일단은 올라가가지고 껄럭거리고 바로 그냥 레드까지 껄럭 껄럭 껄럭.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약간 상대 정글이 내 거인 것처럼 하라고 게임을. 이렇게 상 먹어주고 달달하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 뭐 쉽잖아요. 뭐 어려운 거 없잖아 게임에서. 너무 역겨워. 선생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띵띵스 반가워요. 뭐 레드까지 빼먹으니까 뭐 할 게 뭐가 있어. 렉사이 그냥 답답하지 뭐 게임하는데 뭐 그냥 바로 먹어주고. 그렇지. 투타 잘 크면 안 싸주면 되지 맞지 그래.
아니, 트타까지 같이 오는 거 보였죠, 맵에? 이러면 안 해주면 돼요. 안 해주면, 안 싸워주면 돼, 그냥. 트타가 앞점프 뛰기는 또 부담스럽거든, 나한테는. 자, 일단 맵이 요 껌껌하잖아요. 이럴 때는 가지 마요. 또 밑으로 살짝 빠지면서, 자, 이렇게. 내가 죽으면 큰일 나거든. 지금 내 지금 제약골이 크기 때문에. 최대한 전 안 죽는 방향으로. 전 레벨 13. 엄청나게 높죠? 여기 도와줘. 자, 전 요것도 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초시계 가가지고 핑퐁 한번 노려본다. 이런 느낌 괜찮겠죠? 자, 다시 top으로 좀 향해주고요. 일단 텔은 쓰지 않습니다. 텔은 쓰지 않고 살짝 갑니다, top으로. 그라가스 그리고 좀 잘 봐주네요. 그라가스 여기저기 좀 잘 봐주고 있는 것 같고, 내 생각에는. 트리스타나가 좀 크는 거를 좀 제가 좀 막고 싶은데, 억제를 좀 하고 싶은데 억제가 좀 안 되긴 하네요, 지금. 조이가 레벨이 좀 많이 딸리네. 두 개나 딸리네, 어떡해. 뭐 별로 죽지도 않았는데. 경험치를 좀 많이 못 먹어봤나봐요. 트타 정화 있고, 오케이, 확인. 자, 일단 이렇게 껴줍니다. 트타 위치 확인됐고. 자, 가요. 가가가가, 이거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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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당연히 해야지, 그거.
학살 중입니다. 학살
자, 일단 양보해줘요. 킬 양보해주고. 내가 크는 것보다 조이가 다른 캐릭터 크는 게 좋거든요. 트타 같은 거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잡아주고. 좋아요. 살짝 더 밀어주고. 걷어올려요. 계속 걷어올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일단 걷어올려주고. 야, 조심, 조심, 조심. 좆됐는데, 저거. 나이스. 그래, 잘 살렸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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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야지, 가야지, 이거. 해야지, 해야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이거 해줘야지. 바론 가자, 바론. 바론 가면 제일 좋겠다. 너무 쉽죠? 게임? 게임 내가 얘기했잖아. 항상 어려운 거 없다고. 롤은 진짜 쉬운 게임이에요. 난 죽지도 않잖아. 트타 풀 없어요, 이번에. 트타 풀 없고, 정화도 없고. 이번 다 없기 때문에 뭐 그 다음번에 따기는 딸 수가 있죠. 내가 풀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또 깔끔하게 또 갑분싸 내네. 트타가 또 한번 갑분싸 내, 아니 뭐지, 하이머딩거가 갑분싸 냈는데 괜찮아요. 뭐 저런 거는 이해할 수 있어요, 충분히. 우리가 좀 약간 여유를 가지고 해야 돼. 사람들이 몸에 좀 화가 많기 때문에 롤하는 분들은 좀 약간 주관적으로 1tier예요. 내가 봤을 때 나쁘진 않아. 좋은 것 같아. 지금 메타에서 좀 나쁘진 않아요. 내가 봤을 때 탑 올라프도 좋고 뭐 정글 올라프 좋고.
그렇죠. 이래 딱 수금도 해주고 이렇게 딱 카직스 깔끔하게 먹어주고요. 자, 이거 도와달라 찍고. 왜? 자, 일단은 171 뭐 멘탈 터졌죠. 이 정도면 뭐 얘기할 게 뭐 있습니까? 그냥 뭐 갔어요. 이런 멘탈 그냥 뭐 한참 전에 갔어요. 황천이에요 그냥. 자, 이러면서 깔끔하게 또 bottom으로 올려주고, 전 또 텔이 없지만 위쪽에는 어차피 먹을 게 없기 때문에 bottom 쪽으로 돌아주면 됩니다. 자, 바로 갑니다. 자, 여기서 와드 하나 살짝 박아주고, 여기서 평타 평타 해주고 따르르 평, 평 드르륵. 좋아요. 자, 올려주고, 자, 여기서 바로 그냥 여유롭게 핑와를 어디 박느냐. 여기 일단은 친구 살짝 있는데 살짝 이렇게 깨주고 이렇게 깨주고 이런 식으로 여유롭게 압박을 해주고요. 자, 일단은 캐틀이 여기 있는데 일단은 계속 바론 퍼플을 좀 먹여줘서 압박을 좀 해주면 좋겠죠 지금은. 자, 저 같은 입장에서는 야, 여기 없다 조심해라 얘기해주고, 일단은 없어지면 항상 얘기해줘야 돼. 없어졌다, 있다, 있다, 없다, 그걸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오픈인가요?
파괴했습니다.
자, 일단 계속 갑니다. 오픈인 것 같기도 하네요. 지금 보니까 좀 팀이 좀 싸우나봐요. 모데카이저 쿤한테 좀 딜이 좀 들어가지 않았나, 그렇게 객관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도와주세요 이거. 자, 일단은 올통령 캐리가 깔끔하게 좀 나왔죠? 이런 거는 뭐 제가 봐도 좀 멋있었고요. 객관적으로 좀 역겨운 짓을 좀 안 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좀 역겨웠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목을 좀 따주고요. 자, 목을 따준 다음에 또 빠져주는 모습, 약간 뭐 적토마 위에 선봉 이런 느낌 깔끔하게. 여포가 있었으면 이런 걸까요? 너무 멋있죠.
포탑을
GG. 자, 그렇죠. 띵띵태 띵띵태 승리. 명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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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 팍 팍 마무리. 너무 멋있었고요. 너무 잘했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탑솔러가 어느 정도 보여줄 수 있는지 선생님들이 맛을 봤기 때문에 뭐 대충 할 거예요. 하... Unbelievable. Magic. Come on.